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너무 잘 입었던 편에어 맨투맨 풀세트 있잖아요. 그거 우리 후드 버전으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. 소개를 해드릴게요. 맨투맨은 round neck이었잖아요. <laughs> 이거는 후드거든요. 또 다른 게 하나 더 있어요. 후드인 게 다르고, 그리고 그 소재감, 그 두께감 그대로 안쪽에 이렇게 약기모예요. 기모가 약하게 들어가 있어서 요즘같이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날씨가 애매한 날, 낮에는 또 덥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날에 편하게 입기 좋겠다. 물론 또 가벼운 거 좋아하시는 주아님들은 이거 뭐 진행하는 동안은 겨울까지 쭉 판매하고 싶은 예정에 있으니까, 그래서 편안하게 간편하게 기모를 즐기고 싶다 하시는 주아님들은 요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겉쪽은 기모 아니고 그냥 그 우리 원래 봄에 진행했던 것처럼 그냥 실키하고 부드러운 면폴리 소재고요. 안쪽에는 기모가 이렇게 잔잔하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뽀송한 그런 원단이라는 것을 설명드리고요. 전체적인 디자인은 후드 하나 달렸다라는 거 말고는 전체적인 품이나 그리고 스커트 스타일도 다 동일해요. 그래서 이거 너무 편하게 잘 입으셨던 주아님들, 또 도전하고 싶었으나 고민하셨던 주아님들은 이 기모 버전으로 입어봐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상체를 살짝 당겨서 보여드릴게요. 요거 제가 통통66이잖아요. 통통66인 주아가 입어도 이만큼 넉넉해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숨겨져 있는 핏이 어마어마해요. 그러나 우리가 좋아하는 설명을 <laughs> 드릴게요. 이렇게 어깨 라인 많이 내려가서 body fit은 넉넉하나 소매 핏은 적당히 슬림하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으로 우리의 체형이 예쁘게 커버되면서 굉장히 슬림하게 <laughs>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핏이라서 너무 좋고요. 이것도 소매가 길어져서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더 연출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동일하게 좋은 게 시보리 이렇게 있지만 옆 트임이 있어서 이렇게 안 된다는, 이렇게 되면 되게 보기 싫어요. 우리 통통한 주아님들은. 저도 그렇고. 그래서 항상 이런 시보리나 밑단 트임은 제가 신경을 쓰는 편인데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라운드 맨투맨 훌 세트처럼 편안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목 많이 이렇게 되지 않는 이렇게 간편한 후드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훌 세트에다가 조끼 같은 거 하나 매치해 주시면 그냥 뭐 편안하고 깔끔하게 데일리하게 너무 좋을 걸로 추천을 드려보고요. 제가 입은 거는 지금 약간 오트밀 컬러예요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화면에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? 컬러는 요것도 그레이 그리고 블랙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스커트도 엄청 넉넉해요. 제가 허리 85잖아요. 전체 둘레가. 그리고 힙 100이었을 때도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풀감 충분히 느껴지는 정도고, 제가 오늘 안쪽에 <laughs> 이너를 그레이 컬러를 입었거든요. 살짝 비치는 것 같아요. 요거는 밝은 컬러라서 그렇고, 근데 이제 우리가 뭐 레깅스랑 이런 거랑 입어줄 거기 때문에 비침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진한 컬러들은 전혀 비침이 없고요. 그래서 편안하게 데일리하게 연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스커트에도 동일하게 기모감이 살짝 있기 때문에 아주 따스하고 뽀송뽀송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 세트라서 너무 추천드려요. 이런 핏감 요거 우리가 사실 이거 편하기도 하지만 은근히 스타일리시한 요 핏감 때문에 주아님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동일하게 너무 스타일리시한 핏감에 데일리 룩, 마실룩, 나들이 룩으로 충분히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주아님들이 편안하게 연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것도 길이감은 제가 지금 배꼽 위로 입었어요. 배꼽 위로 입었을 때 제 기준으로 발목이 충분히 보이는 기장감이라서 아담하신 주아님들도 그냥 롱한 스타일로 괜찮고, 키 크신 주아님들은 당연히 괜찮을 걸로 추천을 드려볼게요. 전체적인 핏 되게 낙낙하고 55분들한테는 조금 많이 커요. 그러니까 66 주아님들부터 77 반 주아님들까지 제가 추천을 드려보는 걸로 하면서 동영상을 마무리하면서 <laughs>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추천드릴게요.